또한 혼혈 미녀가 많습니다. 성비는 여성이 월등히 많습니다. 남존여비, 남자는 기본 30세에 아기가 있습니다. 여자는 돈 벌어서 가족을 부양합니다. 그런데 외국 남자들이 돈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라오스 여자들이 좋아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거리에는 비디오가 없고 신호등도 없습니다. 대리운전 직업도 없고 그러므로 음주 검문도 없습니다. 만약 문제가 발생하면 그러나 라오스인들의 교양 수준은 높은 편입니다. 고성방가하거나 싸우는 것은 볼 수 없습니다. 자신의 안전에 대하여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따지자면 5성급 행복지수. 인건비가 아주 저렴한 나라이기도 하다. 6,000원 정도입니다. 그들은 부유하지 않지만 진국제 결혼이 함께합니다.